자, 반갑습니다. 급등 코인만 연구해서 알려드리는 코인연구소 연구소장이에요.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오월 십이일 오후 열두 시 사십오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 비트코인 지난주부터 현재까지 무려 십 퍼센트 이상 반등을 해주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 좀 알려드리자면은 이렇게 이평선들 있잖아요. 이평선들이 이렇게 모일 때는 한번 이렇게 퍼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방향성이 위로 정해진다면은 비트코인이 가격이 말 그대로 말도 안 되게 펌핑이 나오는 거고, 자, 반면에 이런 구간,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으로 이평선 이렇게 넓어지면서 가격이 크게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현재 지금 보면은 다시 한번 이평선이 모여주고 있죠. 이 모였던 이평선들 다시 한번 크게 위로 가게 될 겁니다. 이 비트코인 이평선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다시 한번 방향성 위쪽으로 정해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좀 더 크게 오르게 될 거고요. 그 사이에 나오는 알트코인, 급등코인들 다 잡으셔야겠죠. 자, 그런 알트코인들 잡고 싶으신 분들 실시간 정보방에서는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매일매일 폭발적인 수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급등코인 소개해드리기 전에 당장 지난 수익률부터 어떻게 됐는지 투명하게 까고 시작해볼게요. 잘 보세요. 오월 십일 토요일입니다. 바로 엊그제고요. 봉크 팔 퍼센트, 드리프트 칠 퍼센트, 레이어 제로 십칠 퍼센트, 빅타임 십칠 퍼센트, 그리고 오후 시간대에는 스택스 이십일 퍼센트, 이오스 삼십일 퍼센트, 그리고 홈텀 십삼 퍼센트 수익. 자, 그리고 그 다음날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렌더 토큰 십오 퍼센트, 빔 이십칠 퍼센트, 수익코인 십오 퍼센트, 엑스알피 칠 퍼센트, 마지막으로 시바이누 칠 퍼센트까지. 자, 지난 이틀 주말 동안만 여러분들한테 꽂아드렸던 수익률이 무려 백팔십오 퍼센트예요. 이 누적 수익률 안겨드렸는데 잘 따라오셔서 이런 수익률 본인 계좌에, 본인 포트폴리오에 잘 담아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영상이 굉장히 길어질 수 있어서 모든 것들을 다 담아드릴 수는 없지만 그 외에도 수많은 코인들 싹 다 수익 중에 있어요. 자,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이 모든 급등 코인들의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법 전부 다 실시간으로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곧 다가올 상승장에서 폭발적인 수익 저와 함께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급등 종목은 버추얼 프로토콜입니다. 이거 제가 전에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렸을 때 그랬던 작도인데 왜 다시 가져왔냐면은 그때도 똑같아요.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완벽하게 돌파해주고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이평선, 그리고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오니까는 완벽한 급등이 나올 거라 해가지고 정확하게 급등 나온 거 맞춰주었죠. 자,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 왜 또 갖고 왔냐? 지난 작도를 바꿔서 다시 한번 또 급등이 나오기 직전이라서 한 번 더 가져왔습니다. 자, 우선 지난 관점대로 저항으로 작용하던 이 천팔백 원 매물대를 완벽하게 돌파해주면서 곧바로 이천칠백 원 매물대까지 상승이 이어졌는데요. 자, 상승 이후에 이렇게 이천칠백 원 부근 저항을 맞으면서 일시적으로 눌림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이 천팔백 원 부근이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와주면서 정확하게 천팔백 원 부근에 안착해 주었죠. 이후 해당 매물대 지지 반등이 나오면서 저항으로 작용하던 이 이천칠백 원 매물대를 돌파하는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최근 큰 상승 이후에 과열 해소를 위한 일시적인 눌림이 나오고 있지만 여러분들 딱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이 이천칠백 원 매물대 지지에 안착해주면서 그대로 다시 한번 큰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그와 동시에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왔던 것들이 이제는 완벽하게 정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에 더 힘을 실어주고 있고요. 사월 중순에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됨에 따라서 이 막대한 양의 거래량까지 지속적으로 쌓여주고 있어서 추가 상승의 연료는 충분한 상황인 겁니다. 자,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위쪽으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없어요. 왜냐? 신고가 여기 있거든요. 근데 이 구간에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이 신고가 갱신하기 위해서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어야 할 타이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가 없어요. 일단 신고가가 얼마까지 가는지, 그리고 차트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변하는지의 체크에 따라서 분할 매도를 통해 실시간 수익을 챙겨갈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매 순간 철저한 분석과 그리고 대응으로 투자한 결과 딱 지난 주말 이 일 걸렸어요. 이 일 동안 무려 백팔십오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누적 수익률 여러분들한테 다 떠먹여 드렸고, 저희 정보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이 산 증인 드린 거죠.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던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목표가는 실시간 차트를 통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다만 영상은 이미 녹화한 내용이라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온전한 대응이 불가능하겠죠. 하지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이 버추얼에 대한 대응법부터 자세한 타점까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곧 다가올 상승장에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꾸준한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은 이 버추얼 프로토콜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